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은 군사력, 경제력, 정치적 영향력을 바탕으로 스스로를 자유세계의 지도자라 칭했다. 유럽과 동아시아 민주국가들은 미국의 패권적 태도와 일방주의에 불만을 가졌지만 냉전기 소련과 중국의 위협을 고려할 때 미국의 핵우산과 동맹은 생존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나토의
의 집단방위 원칙, 아시아에서의 미군 주둔, 경제 금융 시스템의 미국 주도 구조는 오랫동안 민주국가들이 의지할 수 있는 안전망이었다. 그러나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와 함께 미국의 역할은 급격히 흔들리고 있다. 그는 공개적으로 티오의 가치를 폄하하며 집단방위 의무를 약화시켰고 동맹국들을 무임승차자라 비난했다.
나토의
또한 우크라이나 지원 중단을 선언해 러시아의 침략에 맞서 싸우는 민주국가의 등을 돌렸다. 무역 분야에서도 트럼프는 거의 모든 주요 경제 파트너에게 관세를 부과하며 갈등을 확대했다. 이로써 민주국가들은 미국을 신뢰할 수 없는 동맹으로 보기 시작했다. 트럼프의 외교 행보는 단순히 미국 우선주의를 넘어 권위주의 지도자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보여준다. 푸틴과는 우크라이나 분화를 논의했고 시진핑과는 위대한 관계를 자랑했다. 반면 캐나다 총리나 유럽 지도자들은 공개적으로 조롱을 당했다. 이는 민주국가 편에 서지 않고 오히려 권위주의 진영과 협력할 수 있다는 위험 신호다. 이 같은 행보는 국내 정치 상황과도 맞물려 있다. 공화당은 언론, 학계, 법원의 압박을 가하고 선거구 조작과 투표 제한을 통해 민주주의 제도의 근간을 흔들고 있다. 부통령 밴스는 유럽 극우 세력과의 연대를 주장하며 민주주의 진영을 약화시키는 노선을 노골적으로 지지한다. 따라서 민주국가들이 미국을 민주주의의 수호자로 보지 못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귀결이다. 이제 민주국가들은 미국의 보호에 의존하는 시대를 넘어 스스로 생존과 안보를 보장해야 한다. 그 핵심 과제는 세 가지다. 군사적 자율성. 유럽은 미국의 군사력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체 방위비와 핵억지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 현재 영국과 프랑스의 핵전력은 제한적이므로 공동 핵억지 체제 구축이 논의될 수 있다. 아시아 민주국가들은 장거리 미사일 해양력 사이버 방어 역량을 강화해 중국과 북한의 위협에 대응해야 한다. 미래전은 에이아이, 자율무기, 드론, 우주 기반 무기 등 새로운 기술을 중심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므로 민주국가 간 협력 연구가 필수적이다. 경제적 연대와 공급망 재편. 중국은 희토류 반도체 배터리 소재를 무기화해왔다. 이에 맞서 민주국가들은 호주, 캐나다, 우크라이나 등 자원 부국과 장기 계약을 체결하고 안정적 공급망을 구축해야 한다. 민주국가들은 계약 집행과 법치 기반을 공유해 권위주의 국가와 차별화된 신뢰할 수 있는 경제 블록을 형성할 수 있다. 러시아의 에너지 무기화 사례는 민주국가들로 하여금 재생에너지와 대체 에너지 기술 개발을 가속화하도록 만들고 있다. 정치적 이념적 결속. 민주국가들은 미국을 지도자로 추종하기보다 다극적이고 수평적인 협력 체제를 구축해야 한다.
유럽연합, 일본, 한국, 호주, 캐나다가 민주주의 공동체의 핵심 축이 되어 제도 규범 정보를 공유하고 권위주의적 영향력 확산을 차단해야 한다. 국가별 전략. 캐나다는 경제와 국경 방어에서 미국에 과도하게 의존해 있다. 따라서 불필요한 미국과의 충돌은 피하되 유럽과 아시아 민주국가와 직접 협력을 확대해야 한다. 핵무장은 최후의 수단으로만 고려할 수 있다. 유럽은 러시아와 지리적으로 가까운 만큼 민주주의 방어의 최전선에 있다. 러시아는 경제적으로 취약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군사적 한계도 드러냈다. 유럽은 경제 기술 우위를 바탕으로 러시아 그림자 선단 압류, 드론 요격 반체제 세력 지원, 우크라이나 지속적 지원 등을 통해 러시아를 압박할 수 있다. 또한 젊은 러시아 세대에게 자유롭고 번영하는 유럽의 대안을 보여줌으로써 체제 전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아시아 태평양의 경우 일본, 한국, 호주, 대만은 중국과 북한의 압박에 동시에 노출되어 있다. 이들은 미국과의 동맹에만 의존하지 않고 상호 방위협정을 확대하거나 군사기술 공동 개발을 추진해야 한다. 특히 해양 안보와 반도체 공급망 협력은 아시아 민주국가들의 핵심 과제다. 민주주의 생존에서 확장으로. 초기에는 민주국가들이 단순히 미국의 불확실성에 대비해 생존 전략을 세우는 수준일 수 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전략은 권위주의 체제를 압박하고 내부 변화를 촉진하는 민주주의 확장 전략으로 발전할 수 있다. 러시아와 중국이 경제적 정치적으로 흔들릴 경우 민주국가들은 새로운 체제 전환을 지원하고 세계 질서를 민주주의 중심으로 재편할 기회를 얻는다. 만약 미래의 미국이 다시 민주주의 노선으로 돌아온다면 이 과정은 더욱 제도화될 수 있다. 하지만 미국은 더 이상 유일한 지도자로 복귀하지 못한다. 오히려 세계의 민주국가들이 미국 없이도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냈다는 점에서 새로운 시대의 주역은 다극적 민주주의 동맹이 될 것이다.